어장법 들어갑니다. 어장법. 어장법수는 재준이 해봐. 재준이가 막내인 것 같아. 자, 기본적인 흐름은 당장 여러분들 많이 어장법 많이 했어. 옛날에도 설명했어. 그냥 부수적으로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면은 안으로 받잖아. 안으로 받고선 이 흐름이 크게 들어가는 거야. 크게 이렇게 원, 원반법 하듯이. 그래서 원래 흐름은 하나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낭, 낭심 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손이 길게 들어가면서 낭심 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흐름 받았을 때 그 기본적인 건 툭 하면서 이렇게 툭 하면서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는 흐름, 그죠? 그리고 수평으로 들어가는 흐름, 예. 하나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퉁 이렇게 이렇게 때려버린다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 흐름을 실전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만은 상황에 따라서 이 흐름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옆으로 이렇게 친다고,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때려버린다고. 그리고 하나 이렇게 치고선 이렇게 때리고, 그죠? 그리고 딱 이렇게 딱 받았는데 발 차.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고. 그래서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이 흐름이 이렇게 해서 이 밑에 거 들어오는 게 이게 발 방어도 할 수 있어. 그래서 하나 하면서 둘 하면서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때려본다. 그래서 이 흐름, 흐름 자체, 그 다음에 뭐야, 붙임수 들어갔을 때 우리가 했을 때 툭 했을 때 이게 이렇게 들어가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해, 많이 보여줬지 옛날. 그 흐름이 하나 하면서 하나 이렇게 붙어서 하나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때려본다. 이렇게 어장법 퉁 툭. 그렇지 않으면 툭 툭 툭 이렇게 툭 이렇게 들어간다. 어장법, 그죠? 하나 툭 툭 툭 툭 이렇게 흐름이 툭 툭 툭 툭 툭 이렇게 툭 이렇게 치면서 들어가. 그래서 때릴 때는 요 손 요거로 때리는 거야, 여기로. 그래서 이거 이거로 세게 낭심 맞으면 낭심 깨져. 이거 엄청 세. 그래서 흐름 자체 툭, 툭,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 하면서 발 차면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이런 흐름을 쓴다고. 지금 요 흐름 쓰.